강릉시가 올해부터 3년 연속 상수도 요금 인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생산원가에 못 미쳐 적자가 심하기 때문이라는데, 그래도 도내에서는 원가 대비 요금 수준이 높은 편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인호 기자입니다.
강릉시의 계획은 올해부터 3년 연속 상수도 요금을 올리겠다는 겁니다. 올해 5% 인상하고 내년과 2017년에도 5%씩 올릴 계획입니다. 의도대로 된다면 2013년부터 2017년까지 5년 사이에 지난해만 빼놓고 매년 상수도 요금이 오르게 됩니다. 상수도 사업에서 매년 적자가 발생해 인상이 불가피하다는 설명입니다.
상하수 요금이 생산 원가 대비 요금 현실화율이 너무 낮기 때문에 만성 적자이기 때문에 저희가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강릉시의 수도요금 현실화율, 즉 수돗물 생산 원가 대비 요금 수준은 2013년 말 현재 74.4%입니다. 전국 평균에는 조금 못 미치지만 강원도 평균보다는 한참 높습니다. 도내 지자체 중에는 원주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상수도 사업 적자를 개선하기 위해 요금을 올릴 필요성은 있지만 다른 시군에 비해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불만이 나올 법한 상황입니다. 현실화율이 19%에 불과한 하수도 요금은 인상폭이 더 커 올해 40% 올리고 내년과 2017년에는 각각 30%씩 3년 연속 인상할 계획입니다. 상하수도 요금 인상안은 5월에 열리는 시의회에 제출될 예정인데 이번에 승인받으면 3년 동안 자동으로 인상하게 됩니다. MBC NEWS 유인호입니다.